네, 안녕하세요. 백호부동산입니다. 오늘 제가 여기 나와 있는 곳은요, 중흥S클래스 3블럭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84A 타입이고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포베이 판상형으로 되어 있고, 특징은 뭐냐면 이제 신발장이 있는데 바로 옆에 문을 통해서 이제 부엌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이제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실외기실이고요. 앞으로 가게 되면 바로 이제 주방으로 연결이 되고요. 중흥아파트 같은 경우에 수납 공간이 정말 많아요. 주방 옆에 팬트리 공간도 있고 이제 냉장고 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있고요. 밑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주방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븐이 이렇게 이제 옵션 사항으로 되어 있고요. 한번 보시면은 거실에서 이렇게 보시면 안방, 베란다 쪽으로 연결되는 그런 이제 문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 보시면 사이즈는 조금 뭐 카메라를 통해서 보시기에는 좀 가늠은 안 되겠지만 일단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이제 화장실 부분, 네, 부부 욕실이고요. 드레스룸인데 드레스룸이 정말 큽니다. 이 정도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창도 있고요. 안방을 나와서 다시 거실로 가면 작은 방 두 개 보여드릴게요. 작은 방 모습입니다. 이쪽 작은 방, 또 작은 방 한 곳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요. 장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수납 공간이 정말 많은 아파트 중에 한 곳입니다. 정말 많아요. 그리고 이제 공동 화장실 보시면 이제 베스도 있고요. 이렇게 이제 이쪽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흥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상권이 바로 앞에 있고요. 뒤쪽으로 해서는 이제 초중고가 다 있습니다. 초중고 다 있어서 뭐 초중고나 뭐 버스 이용하시는 분들, 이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이제 서쪽으로 보면은 선돌공원이 있는데 그 선돌공원으로 해서 이제 산책도 다닐 수도 있고요. 그래서 뭐 정말 이제 좋은 단지 중에 한 곳이니까요. 전세, 매매, 문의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이제 좋은 물건 빨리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중흥아파트 84A 타입 구조 설명해 드렸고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